네. 안녕하세요. 인천 정우관 소속 웰터급 챔피언 이지훈입니다. 어, 이번에 삼월 삼일 날 그 서울에서 일 차 방어전 앞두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 꼭 어, 이번에는 멋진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냥 경기 이후에 이제 작년에 챔피언전 끝나고 또 계속 그냥 경기하면서 <laughs> 똑같이 지내던 것 같아요. 네, 뭐 특별한 건 없었고 그냥 운동하고 이제 뭐 운동도 가르치고 그러면서 그렇게 지냈습니다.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고우영 선수랑 챔피언전 딱 하고서는 저는 이제 어떻게 건방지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그 링에서 그런 자신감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좀 그때 뭔가 많이 예민해서 그런지 하여튼 그때 좀 환경이 안 좋아서 그랬는지 좀 되게 몸이 안 좋았었어요. 그런데 이제 그것도 뭐 어차피 제 잘못이죠. 그래서 경기를 링에서도 할 때 이길 수 있다고 이렇게 확신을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, 근데 갑자기 이렇게 좀 저도 의식하지 모르게 버팅이 그렇게 나버려서, 근데 또 그 후에 직후에 바로 어떻게 그렇게 경기가 끝나버려서 저도 되게 고영 선수한테 좀 미안하고 그때 응원해주신 그 팬분들한테도 되게 미안하고, 또 아무래도 하여튼 제일 가까운 동료들이나 가족들한테 제일 많이 미안했죠. 그렇게 하고 좀 그때 좀 많이 상심을 했어요. 욕도 많이 먹고. <laughs> 예, 그 뭐랄까 그 유명인들의 악플에 대한 아픔을 제가 그때 한번 느껴봤어요. <laughs> 예, 아, 그 좀 그런 거 보면서 스스로 이제 많이 반성하는 계기가 됐죠. 반, 그때 그러니까 반성도 하고 스스로 또 이제 좀 좌절도 많이 하고. 아, 두 번 있었어요. 두 번. 네.
어디 어디?
어, 하나는 이제 그 히트라는 단체의 그 다닐로 자놀릴이라고 이제 지금은 은퇴했는데 이제 그 선수하고 이제 히트에서 좀 타이틀 매치했고, 또 한 명은 이제 타코야라고 그거는 이제 룸피니 재팬 타이틀전 이렇게 하고, 어떻게 그냥 작년에는 다 그 챔피언전으로 한 해를 보냈네요. 어떻게 보니까. 네. <laughs> 그렇게 경기했습니다. 일본 시합을 이제 가게 됐는데 그 다닐로라는 선수랑 이제 하게 됐는데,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제 좀 많이 이제 좀 여러 가지 좀 어려운 점들이 있었죠. 어려운 점도 있고 하면서 많이 부족함도 느끼고 그러다가 이제 막상 시합을 딱 했어요. 어, 그런데 이, 이 파워에서 이제, 이제 힘에서 초반에 압도를 당하더라고요. 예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차피 전략은 후반에 이제 후반에 뭐 승부를 볼 그거였는데, 어떻게 그 시합은 그냥 좀 뭐 이렇다 할 활약 없이 그냥 그렇게 됐죠. 이제 힘의 차이도 좀 느끼고 좀 그렇게 됐었죠. 그래갖고 그때 이제 시합 끝나고 좀 계속 이렇게 상심을 많이 했었어요. 이제 좌절이란 걸 좀 많이 했었죠. 그래, 아, 이제 좀 안 되는 건가? 뭔가 그런 생각도 좀 들고, 좀 세계 벽이 뭐 이런 건가? 그런 생각도 좀 들고, 이제 스스로 좀 굉장히 어, 많이 좀 고민을 했었죠. 그러다가 이제 타쿠야라는 선수랑 이제 붙었어요. 태국에 이제, 예, 그 하여튼 거기서 이제 챔, 어, 동양인 이제 세 번째로 예, 챔피언이 된 사람인데, 아, 그리고 그 선수랑 이제 붙으니까 좀 뭐랄까 자신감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처음에는 많이 이렇게 좀 떨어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근데 한번 이렇게 그런 제의가 왔을 때 그냥 뭔가 도전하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, 세계벽이 이런 건가 <laughs> 뭐 그런 걸 느꼈다 그랬잖아요. 예, 그런 것처럼 진짜 해서 안 될라나 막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하는데, 준비는 솔직하게 말하면은 좀 준비는 좀 미흡했던 것 같아요. 오히려 일본 시합 때가 더 열심히 했, 했었는데, 아예 그 다닐로라, 예, 예, 히트 시합을 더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은데, 타쿠야랑 할 때는 좀 준비는 좀 미흡한 것 같았어요. 근데 마음은 편하게 가지고 왔어요. 마음은 편하게. 그리고 또 물론 어, 이, 뭐 당연히 이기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갔는데, 어, 근데 막 되게 이제 긴장도 되고 막 그런 것도 있긴 한데, 아, 그냥 편하더라고요. 뭔가 편한 느낌이 들었어요. 이렇게 대화를 이렇게 나누잖아요. 그러면 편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그 타쿠야랑 할 때는 그냥 링에서도 이렇게 편하긴 편하더라고요. 물론 긴장감이 공존하긴 하는데 그냥 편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하면서 딱 뭐 느낀 게, 아, 내가 타쿠랑 이렇게 붙었잖아요. 붙으면서 진짜 많은 걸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냥 좀 나도 할 수 있으면은, 아, 나도 열심히, 뭐, 뭐랄까, 더 어떻게 준비를 하면, 어, 이런 선수들이랑 더, 어, 확실하게 경쟁을 할 수 있겠다. 뭐 이런 자신감도 생긴 것 같고, 좀 타쿠야랑 할 때 좀 아쉽게 지기는 했지만, 좀 이제 뭔가 내 부족한 거를 그때 딱 깨달았어요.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은, 어, 뭐랄까, 이제 극한이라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 제가 극한까지는 딱 잘 가는데 <laughs> 여기서는 잘 싸우는데 그거를 뛰어넘지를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 뭔가 한계점을 뛰어넘는 뭔가가 있어야겠다. 그때 딱 생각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시합도 좀 그런 거를 집중해서 연습도 하고 있습니다. 네.